어, 지금 도장지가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접붙여 놓은 거고요. 이게 지금 칠월 초 정도라고 하면은 시기적으로 딱 좋은데 사십, 예, 사십오 도로, 어, 눕히는 방법은 이걸 이렇게 묶는다든지 해서 유인하는 방법도 있고, 요 현재 상황에서는 이 두 개를 같이 이용해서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.
조금 늦었지. 타부당이 갖고. 아,
이렇게 잡고요. 이렇게 잡고요. 잡았습니다. 다음에 이런 고무줄을 이용하는데 끄트리가 이 끝부분이 닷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닷밴드라고 합니다.
아, 닷밴드.
네, 이렇게 잡고 그냥 고리 끼워 버리시면 되겠습니다.
오케이.
고리 끼는 방법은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, 이 고리가 이렇게 올라오게 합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쭉 당기고 그 고리에 그대로 끼워 주시면 됩니다.
잎삭을 뜯어불고 보여줘요.
자, 이렇게 끼워져 있습니다.
음, 딱 끼워보니까 서버리고 막.
예, 한번 끼워져 있으면은 성질이 이렇게 끼워져 있어서 잘 안 빠지고, 이제 여기서 나무가 더 굵어진다고 하면 이렇게 늘어나니까 목조름이 없다는 것이고요.
아, 좋네. 아, 아, 좋네.
예, 사십오 도 각이 나오네. 한번 저 건드려 볼랍니다.
꼭 슬롯만 사십오 도로 만들고 나머지는 그놈을 보조를 해주면 쓰겠네.
예. 아, 그렇게 해도 돼요. 예를 들어서 이것을 뭐 더 높인다든지, 이것을 파킹을 할 거니까.
예, 그렇지. 예, 이게 밖, 밖으로, 밖으로 나갈 놈은 사십오 도 잡아주고, 요놈은 보조로만 써도 되겠어.
음, 아, 예.
그랬다 나중에 그놈 또 그, 봐가지고 가.
예.